세상을 살아가는 데는 수많은 난관과 장벽이 앞에 가로놓여 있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그 장벽이란 존재가 있을 것이라는 사실을 짐작하긴 하나 언제, 어디서, 어떠한 형태로 우리 앞에 나타날 것인가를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보고 듣고 배운 지식이나 경험이라는 것이 얼마나 얄팍하고 좁디 좁은 것인지 인정해야 합니다. 장벽을 만나 당황하는 이유는 우리가 그 장벽이 나타날 것을 예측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장벽을 만나 당황스럽고 혼란스러운 것은 우리가 그 장벽을 헤쳐나갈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 경우 어떻게 대처합니까? 거의 대부분이 다른 사람에게 내놓고 의논하지도 못하고 속으로 끙끙 앓기만 합니다. 요즘 직장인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 혹은 조울증에 시달린다 합니다. 만성두통에 소화불량으로 고통받는 사람은 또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들은 왜 그런 현상이 발생하는지 그 이유를 아십니까? 그 원인은 문제가 발생했을 때 해결할 능력도 없는 사람이 혼자서 해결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에 붙잡혀 있어 그렇습니다. 얄팍한 자존심 앞세워 고통을 감추고 허세를 부립니다. 울고 싶을 정도로 괴롭고 힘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남들 앞에서는 허허거리며 웃음을 흘려야 하니 속이 얼마나 타고 허망하겠습니까? 생활하다 장벽에 부딪히면 일단 멈추십시오. 그리고 내가 처한 상황을 냉철하게 바라보십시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 중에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며 내가 할 수 없는 것은 무엇인가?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먼저 하십시오. 시간이 부족하면 잠을 줄이고 모르는 것이 있으면 책을 펼치십시오. 내 능력 범위 밖의 일의 경우 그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에게 도움을 청하십시오. 도움을 청해야 할 경우 도움도 청하지 못할 정도로 용기와 자신감을 확보하지 못했다면 크게 성공할 수 없습니다. 용기를 갖고 당당하게 도움을 청하십시오. 그렇게 하는 것이 상대방의 부담을 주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사는 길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이 편해야 몸도 편합니다.